어, 이번 총선 때 관, 모니터링 해야 될 곳들이 있다. 그 중에서 이제, 어, 사람들이 많이 관심 가지지 않는 곳인데 주목해야 될 곳이 뭐냐면 사전선거, 사전투표. 사전투표의 투표율이 십 퍼센트가 넘어요, 지금. 선거의 당, 총선에서 당락은 일, 이 퍼센트에서 결정되는 데가 많아요. 그쵸? 근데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지난 칠삼공 재보궐 때 나경원, 노회찬, 이정현, 서갑원 여기에 보면 득표율 차 대비 사전투표의 비율이 이렇게 높아요. 그러니까 사전투표가, 사전투표가 당락을 결정했을지도 몰라요. 굉장히 높은데, 그런데 반해서 사전투표에 대한 모니터링은 당연히 약하다. 실제 보면 사전투표함이 어떻게 보관되느냐. 이번, 이번 총선 때는 말이죠. 사월 팔, 구일이 사전투표일이에요. 보관 장소는 어디냐? 시군구 지역선관위의 사무국장 혹은 회의실 혹은 물품 보관실이에요. 지금 사전투표장이 이번 총선에서는 삼천오백십일 개소입니다. 그리고 일 일차 투표하고 나면 사전보관 투표함으로 가요. 투표함이. 하룻밤 자고 이 일차 투표할 때 다시 들고 와요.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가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이틀 동안 다 투표가 끝나면 이틀치 합쳐가지고 투표함이 전, 전국적으로 칠천이십이 개가 되고 사, 밤 사박 오일을 거기 있어요. 이 개표소에 사박 오일 동안 자요, 얘가 여기서 자는데, 지난 요 직전 사전선거까지는 씨씨티비도 없었어요, 거기에. 이번에는 단다고 해요. 근데 씨씨티비가 그냥 정지화면만 비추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화면이 예를 들어 편집된다 하는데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뭐 사람이 걸어가는 걸 딱 자르면 이게 연결되지 않으면 알 수 있지만 그냥 계속 그 박스만 비추고 있으니까 그 화면이 편집된다고 한들 알 수 없으니 씨씨티비가 이거 의미가 있겠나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 그리고 거기에 참관인이 없어요. 이 보관소에는, 보관소까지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사박 오일 자고 나서 얘가 참관인 또 없이 화물차를 타고 이동합니다. 이 박스가. 그래서 좀 자세히 지난 재보궐선거 때를 사례를 알려드리면, 사무국장실, 동작구예요. 나경원 당선된 동작구에 사무국장실에 그냥 이렇게 투표함 놓는 거예요. 뭐 대단한 곳에다가 보관하고 금고에 넣을 것 같죠. 사무국장님 방에 이렇게 쭉 놓는 거예요. 그런데 낮에는 사무국장님이 근무해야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여기 열려 있어요, 항상. 낮에 근무할 동안은. 첫 번째, 몰랐죠? 무슨 이중 금고에 넣는 줄 알았죠? 생각보다 훨, 훨씬 허술하죠. 대단히 허술해요, 실제.
그리고 여기까지는 참관인이 가지도 않아요. 예를 들어서 볼게요. 이게, 이게 뭐냐면 동작구 지역선관위 사무국에서 투표함이 투표소에서 왔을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는 와요. 참관인이 투표함을 들고. 하지만 이게 어디 보관되는지 혹은 그 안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그 장면을 실제 벌어졌던 거를 찍는 거예요. 찍은 거예요.
아니, 우산 갖고 내려올까 봐 전화했는데 <laughs> 어, 비가 안 와서 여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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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았어. 어,
이게 경찰과 함께 이제 참관인들이 따라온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동할 때까지는 참관인이 따라와요. 이렇게. 그래서 인수인계서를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인수인계 한다고. 하나 접수했다. 뭐, 어디 뭐 접수했다. 이렇게. 인수, 여기까지는 참관인이 따라옵니다.
육십팔.
우리 참관이 문질렀어요.
고생하셨, 고생하셨습니다.
참관이 문질러서 <laughs> 떨어지지 않게.
상도 일동.
뭐 이런 딱지가 잘 붙어 있는지 뭐 이런 걸 확인하고,
아, 이상 없습니다.
이상 없다. 껍데기만 보고 이제 이상 없다고 하고.
여기 오신 분은 서울시 위원회에서 참관단으로.
아, 예, 고생 많으십니다.
자, 이제 됐으니까 가시죠.
이거예요.
자, 수고, 수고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저기 들어갔죠?
예.
참관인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고생해서 가세요. 그리고 끝이에요. 그리고 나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보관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건 열어놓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에 이런 중앙익스프레스, 용달차, 택배차가 와요. 이때도 참관인은 없어요. 거기서 나와서 택배차가 싣고 아무도 참관인 타지 않습니다, 여기에. 그리고 개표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럴 일은 없지만 <laughs> 없지만 이번에는 씨씨티비를 단다고 하지만 씨씨티비로 부족하니 모니터링 팀을 좀 구성해야 되겠다는 문제의식이 있었고, 그 문제의식이 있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시민단체와 시민의 날개, 시민의 겨드랑이 <laughs> 어, 거기서 이제 사람들을 모집하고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아마 집중 모니터링 지역을 선정해서 뭐 열 개가 됐던 삼십 곳이 됐던 이곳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지 사박 오일을 잘 지키자, 이런 방식의 매뉴얼을 만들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시민의 날개를 시작했다고 이제 시민의 눈이라고 자기들이 주장하며 여기를 들어가시면 오픈했어요. 어, 나는 관심이 있고 우리 동네는 내가 뭐 하루 정도는 몇 시간 정도는 그 투표함에 대해서 모니터링 하는데 참가해서 도울 수 있다. 사실 쳐들어갈 수도 없는 거고요. 모니터링하고 해봤자 지켜보는 거거든요. 누가 가나 안 가나. <laughs> 누가 거기 들어가나 안 가나 계속 보는 거거든요. 그런 건 특별히 할 일은 없어요. <laughs> 근데 중요한 일이라는 거죠. 되는지 혹은 그 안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그 장면을 실제 벌어졌던 거를 찍는 거예요. 찍은 거예요.
아니, 우산 갖고 내려올까봐 전화했는데 <laughs> 어, 비가 안 와서 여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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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았어. 어,
이게 경찰과 함께 이제 참관인들이 따라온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동할 때까지는 참관인이 따라와요. 이렇게. 그래서 인수인계서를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인수인계 한다고. 하나 접수했다. 뭐, 어디 뭐 접수했다. 이렇게. 인수, 여기까지는 참관인이 따라옵니다.
육십팔. 진짜?
우리 참관이 문질렀어요.
고생하셨, 고생하셨습니다.
참관이 문질렀어.
어, 이번 총선 때 관, 모니터링 해야 될 곳들이 있다. 그 중에서 이제, 어, 사람들이 많이 관심 가지지 않는 곳인데 주목해야 될 곳이 뭐냐면 사전선거, 사전투표. 사전투표의 투표율이 십 퍼센트가 넘어요. 지금. 선거의 당, 총선에서 당락은 일, 이 퍼센트에서 결정되는 데가 많아요. 그쵸? 근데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지난 칠삼공 재보궐 때 나경원, 노회찬, 이정현, 서갑원 여기에 보면 득표율 차 대비 사전투표의 비율이 이렇게 높아요. 그러니까 사전투표가, 사전투표가 당락을 결정했을지도 몰라요. 굉장히 높은데 그런데 반해서 사전투표에 대한 모니터링은 당연히 약하다. 실제 보면 사전투표함이 어떻게 보관되느냐. 이번, 이번 총선 때는 말이죠. 사월 팔, 구일이 사전투표일이에요. 보관 장소는 어디냐. 시군구 지역선관위의 사무국장 혹은 회의실 혹은 물품 보관실이에요. 지금 사전투표장이 이번 총선에서는 삼천오백십일 개소입니다. 그리고 일 일차 투표하고 나면 사전보관 투표함으로 가요. 투표함이. 하룻밤 자고 이 일차 투표할 때 다시 들고 와요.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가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이틀 동안 다 투표가 끝나면 이틀치 합쳐가지고 투표함이 전, 전국적으로 칠천이십이 개가 되고 사, 밤 사박 오일 거기 있어요. 이 개표소에. 사박 오일 동안 자요, 얘가 여기서. 자는데 지난 요 직전 사전선거까지는 씨씨티비도 없었어요, 거기에. 이번에는 단다고 해요. 근데 씨씨티비가 그냥 정지화면만 비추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화면이 예를 들어 편집된다 한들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뭐 사람이 걸어가는 걸 딱 자르면 이게 연결되지 않으면 알 수 있지만 그냥 계속 그 박스만 비추고 있으니까 그 화면이 편집된다고 한들 알 수 없으니 씨씨티비가 이거 의미가 있겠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 그리고 거기에 참관인이 없어요. 이 보관소에는, 보관소까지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사박 오일 자고 나서 얘가 참관인 또 없이 화물차를 타고 이동합니다. 이 박스가. 그래서 좀 자세히 지난 재보궐선거 때를 사례를 알려드리면 사무국장실, 동작구예요. 나경원 당선된 동작구에 사무국장실에 그냥 이렇게 투표함 놓는 거예요. 뭐 대단한 곳에다가 보관하고 금고에 넣을 것 같죠. 사무국장님 방에 이렇게 쭉 놓는 거예요. 그런데 낮에는 사무국장님이 근무해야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여기 열려 있어요, 항상. 낮에 근무할 동안은. 첫 번째, 몰랐죠? 무슨 이중 금고에 넣는 줄 알았죠? 생각보다 훨씬 허술하죠. 대단히 허술해요, 실제. 그리고 여기까지는 참관인이 가지도 않아요. 예를 들어서 볼게요. 이게, 이게 뭐냐면 동작구 지역선관위 사무국에서 투표함이 투표소에서 왔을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는 와요. 참관인이 투표함을 들고. 하지만 이게 어디 보관,
떨어지지 않게.
상도 일동.
뭐 이런 딱지가 잘 붙어 있는지 뭐 이런 걸 확인하고,
아, 이상 없습니다.
이상 없다. 껍데기만 보고 이제 이상 없다고 하고,
여기 오신 분은 서울시 위원회에서 참관단으로.
아, 예, 고생 많으십니다.
자, 이제 됐으니까 가시죠.
이거예요.
수고, 수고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저기 들어갔죠?
예. 예.
참관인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고생해서 가세요. 그리고 끝이에요. 그리고 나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보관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건 열어놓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에 이런 중앙익스프레스, 용달차, 택배차가 와요. 이때도 참관인은 없어요. 거기서 나와서 택배차가 싣고 아무도 참관인 타지 않습니다, 여기에.